잘 듣겠다라고 우리 위원장님께서 경청노트 받으셨는데 경청노트 쓰실 기회를 주겠습니다. 우리 도민들의 이야기를 간단하게 어, 몇 분 듣고 나서 경청노트 누가 잘 쓴지 시민들이 한번 지켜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희종 시장상인 대표님 나오셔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있다. 멋있다.
사진 좀 잘 찍어주네.
멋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순천 시민 여러분, 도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참 많이 기다려왔습니다. 약 백육십여일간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애타고 속쓰리고 밤잠을 설치고 드디어 오늘 대선 출정식을 갖게 된 이 자리에 부족한 제가 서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님이 지금까지 걸어온 그 길은 누구보다 이재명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맞습니다.
그분이 앞으로 오 년간 국정을 이끌 때 가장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첫째도 서민들이 잘 살아야 한다. 둘째도 땀 흘린 국민들이 잘 살아야 한다. 셋째도 우리 서민들과 국민들이 다 같이 손잡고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게 이재명 후보님의 가장 훌륭한 꿈입니다, 여러분. 저놈의 당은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요 며칠간 그게 정당입니까?
아닙니다.
그게 사람들이 할 짓이냐 이 말입니다.
아닙니다.
세상에 자기들이 뽑아놓고 알량한 후보랍니다. 알량한 후보. 그 소리 들었을 때 참 어쩌다가 에? 보수도 아닌 우파도 아닌 수구 꼴통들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호남은 그 어떤 지역보다 시민들의 의식이 깨어있고 다른 어떤 지역의 국회의원들보다 좀 더 열심히 뛰어서 이재명 유월 삼일 날 대통령으로 반드시 당선시켜서 꼭 세 가지 이루어야 될 게 있습니다. 첫째, 이 검찰 나부랭이들, 얼마나 자기들 입맛에 맞는 기소, 자기들 입맛에 맞는 권력을 마음대로 부리는 검찰개혁을 반드시 이뤄내야 합니다. 두 번째, 윤석열 내란 수괴를 지귀연이라는 알량한 판사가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세상에 내란 수괴를 지 마음대로 거기다가 하나 더 보태서 대법원장이라는 조희대 잘 됐습니다. 이참에 사법부 개혁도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서민들 정말로 아파요. 아픕니다. 어떻게 아프냐? 하루하루 먹고 살기 정말로 아픕니다. 마음이. 땀 흘려서 정직하게 내 자식들하고 내 아내하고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이재명은 반드시 만들어 주리라 믿습니다.
벌써! 네, 감사합니다.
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올리고 자리 일어나겠습니다. 이재명이 반드시 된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그런 확신을 갖고 계실 겁니다. 혹시나 놀러 가지 마십시오. 혹시나 나 하나쯤이야. 그거 없어도 어차피 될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왕 이기는 거 저놈들보다 오백만 표, 칠백만 표 압도적인 대선 승리를 이끌어내야만이 저놈들이 다시는 활기를 놓친다 이 말입니다. 이재명 연호 세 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연호를 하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분은 저희 민주당에서 절대 연습시키지 않았습니다. 자발적으로 하신 분입니다. 꼭 좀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또 우리 시민